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 요한복음 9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9장에 오시면 8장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성경은 통으로 보시면 훨씬 간결하면서도 폭넓게 이해가 되어지죠. 요한복음 8장에서는 음행한 여인의 사건을 다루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생명의 빛이다, 진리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오늘 9장에서는 맹인을 치유하십니다. 이 맹인이 된 것은 그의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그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나중에 오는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도 주님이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시죠. 자, 9장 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자, 11장 4절에 가시면, 우리 미리 가보시면요. 11장 4절에 가셔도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자, 그런데 간음한 여인을 치유하실 때는 왜 이런 말씀을 안 하셨을까요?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간음, 음행은 안에서 나는 죄예요. 그렇죠? 속에서 있는 죄예요. 그리고 이 음행이라는 것은 육신적으로 음행한 것도 음행이지만 더 깊은 음행은 성경에서 음행이다, 간음이다, 음녀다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그 음행은 육신적인 음행을 물론 포함하는 상황이 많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간음, 음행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닌 다른 사람을, 다른 혹은 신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때로는 자녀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명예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정말 우상일 수도 있죠. 그죠? 탐심은 곧 우상과 똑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음행은 속마음에서 움트는 거예요. 근데 오늘 소경은 내적인 것이 아니고 외적인 질환이죠. 이것은 속에서 어떤, 그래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 그 자신의 죄에 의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 내적인 것이 아니고 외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이런 거예요. 음행과는 차원이 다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우상숭배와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렇다면 8장에서 그 여인을 잡아온 사람이나 그에게 손가락질을 했던 그 모든 사람들도 뭐 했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몰라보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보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보고 있으니까 그들도 아직도 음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남편인, 정말 신랑인, 정말 주인인 그분만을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바알을 향해서 절을 하고 있는 상태가 바로 8장이었다면 오늘 9장에서는 이제 바깥에 드러난 죄를 얘기하는, 드러난 죄. 자, 그 드러난 죄, 연약함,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5절에 보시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그렇죠. 이 말씀을 8장에도 했단 말이죠. 세상의 빛이다. 그죠? 8장 12절에 생명의 빛이다. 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는 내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외적인 구원도 하시는 거예요. 그 구원의 범위가 어느 한 부분, 한 모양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8장에서도 음행한 여인의 사건에서도 나는 세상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맹인을 치유하시면서도 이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그에게 진흙을 이겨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 진흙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인간을 창조하실 때 진흙을 이겨서 만드셨잖아요. 하나님 모양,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그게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영이 됐죠. 흙과 생기가 합쳐져서 살아있는 영적인 사람이 된 거예요. 사람. 아담이 된 거죠.
오늘 이 맹인을 치유할 때도 침을 뱉어서 흙을 빚어서 그 눈에 바르고 실로암 가서 씻으라 그래요. 이 실로암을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누구예요? 예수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 실질적으로 실로암 못이 있었어요. 이 실로암 못에 대해서는 열왕기하 20장 20절, 역대하 32장 30절에 가면 히스기야가 터널을 뚫어서 연못을 연결하죠. 그것이 히스기야 터널인데 실로암 물이라는 거죠. 이 실로암은 실로라는 말에서 왔어요. 이 실로가 뭐예요? 실로는 창세기 49장 10절에 가시면 유다의 홀이 언제까지 있을 것이라고요? 실로가 오시기까지. 그 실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소경을 치유하실 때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시고 실로에 가서 씻으라. 예수로 씻으라 이런 말이에요. 예수가 왜? 생명의 빛이니까, 세상의 빛이니까 그분으로 씻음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눈이 뜨여진 육적인 눈으로 가려져 있는 것을 영적인 눈으로 열어라 이런 말이죠. 그 열어진 상태, 그 상태가 되어져야지 이 사람은 비로소 생영이 되는 거예요. 생영. 육적인 존재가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로 바꿔지는 거죠. 그래서 이 보게 된 맹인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또 시비가 붙어요. 누가 치유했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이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또 정죄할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치유하시거든요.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14절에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안식일에 치유한 사람이 누구냐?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안식일에 정말 해야 되는 일이 뭔데, 그죠? 구약의 안식일이나 신약의 주일이나 해야 되는 가장 큰 일이 바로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고 생명을 참 떡인 말씀을 먹여서 그 사람이 산떡이신 예수를 만나서 정말 생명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바로 안식일에 해야 되는 일이고 주일에 해야 되는 일인데, 주인께로 인도되어져야 되는 것이 바로 주일인데, 이 바리새인들은 아직 눈뜬 장님과 같은 거죠. 그럴 때에 보십시오. 그 부모에게 또 물어봅니다. 이 아들이 처음부터 맹인이었느냐? 부모가 그렇다고 그러죠. 그런데 누가 고쳤느냐? 여기에 대해서 자, 20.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근데 왜 그렇게 대답을 했을까? 왜 이렇게 비겁한 말을 했을까? 예수님이 이 맹인은요, 자기가 눈을 감고 있었으니까 누가 자기를 치유했는지 그 당시는 몰랐던 거예요. 이제 나중에 알게 되죠. 근데도 선지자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모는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 아들이 어릴 때부터 날 때부터 맹인인 것은 맞는데, 그리고 지금 보게 된 것도 맞는데 누가 치유했는지 모릅니다. 이 부모는 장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는 걸 알죠. 아는데도 모른다 하는 이유가 뭐냐 하니까요. 22절에 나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리라. 여기에 대해서 요한복음 12장 42절에 가시면 나사로 사건에도 이 말이 나오는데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요한복음 12장 42절에 가면 그러나 관리 중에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이 맹인의 부모들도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유대 종교에서 예수를 믿으면은 유대교에서 출교당하다는 것 때문에 두려워해서 예수라고 말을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 출교를 당하는 것은 유대 사회에서 굉장한 불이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먹고 삶의 문제, 생활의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것을 밝히 말을 못하는 그런 거죠.
자, 하나님의 뭘 믿지 않는 것 또 죄지만 더 큰 죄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것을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모든 현상은 어디에서 오느냐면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확신의 신앙이 없을 때 오는 거예요. 그 확신의 신앙이 오늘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해요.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귀를 닫고 있는 그 모든 육적인 것들이 비늘이 벗겨지듯이 다 벗겨지고 뚫려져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의 신앙, 또 언약에 대한 확고한 고백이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